예, 할렐루야. 잘 주무셨습니까? 어, 오늘 또 주님께서 잘해주시는 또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어, 묵상의 말씀 본문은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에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느냐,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오래지 아니하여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아니하겠으며 기름진 밭이 숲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음이라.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잡듯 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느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고 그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해지지 아니할 것이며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에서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이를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마음이 혼미하던 자들도 총명하게 되며 원망하는 자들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 예, 오늘 이 본문은 이렇게, 어, 십오 절에서 시작을 합니다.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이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어, 깊이 숨기려 한다 그러는데, 어, 왜 자기의 계획을 숨기려 할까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이 자기의 계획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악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숨기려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아무도 보지 않는 어두운 곳에서, 어, 그 계획을 실행을 하고 또 그리고는 아무도 못 봤다, 또 아무도 알지 못한다, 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지만, 어, 그러나 이 토기장이가 자기가 지은 물건을 모를 수가 없듯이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계획들, 우리의 모든 은밀한 곳에서 행하는 것들 어찌 하나님이 모를 수가 있겠느냐. 그 이야기를 우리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유다가 하나님 몰래 계획했던 것은, 숨기려고 했던 계획은 여러분 무엇이었을까요? 어, 그것은 하나님 몰래 하나님 대신에 애굽을 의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은밀하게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찌 모를 수가 있겠는가? 토기장이가 자기 지은 물건을 알듯이 다 알고 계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 여러분 오늘 혹시 어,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좀 몰랐으면 하는, 하나님 앞에 숨기고 싶은 그런 어, 우리의 어떤 악하고 더러운 그런 계획은 없는가? 우리 마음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또 아무도 모르게 또 은밀히 행하는 그런 죄의 모습은 나에게 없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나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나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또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계획까지도 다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것도 숨길 수 없음을 기억하며 우리가 은밀한 어떤 죄 가운데 또 하나님이 몰랐으면 하는 그런 숨기고 싶은 그런 죄악들까지도 계획까지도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내려놓고 또 정결한 마음으로 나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유다는 <clears throat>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은밀한 가운데 몰래 애굽과, 애굽과 동맹을 맺고 또 애굽을 의지하려고 그렇게 했을까요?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요? 유다가 하나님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하려고 했는가? 그것은 우리가 쉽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애굽이 더 실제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그들이 여겼기 때문이죠. 오늘 하나님이 유다에게 지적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마치 하나님이 힘이 없을 것 같고 실제적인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대신에 눈에 보이는 애굽을 보니까 실제적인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애굽에게 도움을 청한 거죠. 동맹을 맺으려고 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이런 모습을 오늘 뭐라고 단어에서 표현을 했는가 하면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을 패역함이라고 이야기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무엇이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는 보이지 않고 또 손에는 잡히지 않지만 하나님이 실제하신다라고 믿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죠. 또 하나님이 눈앞에 보이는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이 실제한다라는 것. 흔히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목사님, 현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내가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현실은 사실 그렇지가 않잖아요. 이런 이야기들을 종종 할 때가 있죠. 들을 때도 있죠. 여러분, 믿음은 무엇인가 하면 눈에 보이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더 현실이다라고 믿는 것이, 그것이 믿음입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많이 어, 현실은 정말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고 하나님은 마치 추상인 것처럼 우리는 멀리 밀어버리는 그런 경향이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그것은 불신앙입니다. 신앙은 무엇인가? 믿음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비록 내 눈앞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내가 잡을 수 없고 피부로 느낄 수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실제이심을 믿는 것, 어떤 현실보다도 하나님이 더 현실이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 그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이요 신앙이죠. 하나님보다 어, 혹시 저와 여러분 하나님보다 세상에 눈앞에 보이는 다른 것들이 나의 삶에 더 실제적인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또 그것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혹시 저와 여러분에게 없겠, 없습니까? 어, 오늘 이 표현을 기억하십시오. 너희 패역함이 심하도다. 하나님은 그 모습을 분명히 패역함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칠 절 이하에서는 어, 하나님이 심판 후에 있을 회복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이것을 잠깐 보았는데 하나님이 유다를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이유와 목적은 무엇입니까? 어, 그것은 멸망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유다가, 유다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고 징계하는 것은 멸망의 목적이 아니라 교육이 목적이고 연단이 목적이었죠. 그럼 어떤 부분을 교육하기를 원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유다에 대해서 또 어떤 부분을 고치기를 원하셨습니까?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보았던 것은 먼저는 하나님께서 위선, 유다의 위선적인 신앙의 모습들, 위선적인 예배의 모습, 그런 가식적인, 어, 외식적인 시, 어, 예배의 모습을 주님께서는 고치기를 원하셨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무엇을 고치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불신앙을 하나님은 깨뜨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다에게 지금 심판을 주시겠다, 징계를 하겠다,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는 오늘 십칠 절 이하에서는 어, 그런 유다에게 이런 신앙의 연단이 있은 후에 회복을 주시는데, 앗수르 군대가 이제 멸망하여 하고 난 뒤에 유다가 다시 회복해서 평화로워질 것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에는 오래지 아니하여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아니하겠으며 기름진 밭이 숲으로 여기지 아니하겠느냐. 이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다시 변화될 것이다 라는 거고요. 또 십팔 절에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분명히 깨닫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 또 십구 절에는 특별히 겸손한 자가 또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을 다하고 가난한 자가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십이 절 말씀에는 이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이제 수치와 고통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다 라고 그런 회복의 말씀을 분명히 하고 계십니다. 어제도 이제 이런 회복이 있었죠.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심판과 징계를 주셨다가 또 회복시키시고, 어, 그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심판과 징계를 주시고 고치시고 회복을 시켜주시는데 그 궁극적인 목적, 그, 어, 궁극적인 결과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 이십삼 절 말씀이 오늘 본문 가운데, 어, 저에게는 요절과 같은 말씀으로, 어, 여겨지는데 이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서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일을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자, 하나님이 왜 하나님의 백성을, 어, 고치기 위해 또 훈련시키기 위해 심판과 징계를 통해 가지고 교육하고 연단시키시고 그리고 또 회복시켜 주시는가? 그 궁극적인 목적이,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거룩하다라고 고백하도록 만들기 위해, 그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로는 징계도 주고 심판도 주고 그리고 다시 회복시켜주고, 그래서 하나님을 거룩하다, 하나님 거룩하십니다. 또 하나님, 내가 이제는 하나님 두렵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이런 자로 만들기 위해서 <laughs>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이 이사야를 어, 몇 주간 계속 보면서 느끼는 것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향한 마음 가운데 참 강한 어떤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이죠. 어, 때로는 그 백성을 치기도 하십니다. 또 때로는 때리기도 하십니다. 어, 그러나 또 반드시 다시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계속 보게 되어지죠.
어, 그리고 이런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연단과 회복을 통해서 그것은 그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라고 고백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내가 경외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바뀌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그럼 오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마음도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어, 하나님은 어, 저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또 오만하게 살고 교만하게 살고 또 불신앙적으로 살고 하나님 경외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도 분명히 징계가 있고 심판이 있습니다. 그렇게 연단하시죠. 그러나 그것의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연단도 주시고 고통도 주시고 또 사건과 문제를 통해 가지고 또 힘들게 그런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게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목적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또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로 만들기 위함이죠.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우리가 잘 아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아멘이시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절대로 아닙니다. 평안이고 장래의 소망을 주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고통을 또 연단을 또 교육을 이렇게 시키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다가 하나님의 징계가 느껴질 때, 아, 이게 하나님의 징계구나. 어떤 문제를 만나고 사건을 만나서 또 고통을 느끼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이게 심판과 징계구나, 그렇게 느껴질 때 그것을 벗어나는 가장 빠른 길은요, 어, 빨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가는 것입니다. 어, 그게 가장 지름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는 어디겠습니까? 어, 가장 쉽게는 예배의 자리를 빨리 회복해야 됩니다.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경외함이죠. 하나님을 공포스러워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무서운 줄 아는 경외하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삶 속에서 빨리 회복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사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장사해야 되죠. 또 우리가 일할 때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뭐 속인다든지 거짓말을 한다든지 뭐 사기를 친다든지 절대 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남들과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할 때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을 해야 되는데, 저는 가끔씩 어떤 사람들을 보면 정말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그냥 말할 때가 있습니다. 어, 물론 신한, 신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도 그의 말 속에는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자기 감정 때문에 또 자기 어떤 지금 처해진 상황 때문에 그냥 막 말하는 사람 보면 때로는 두렵습니다. 아, 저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저 말을 듣고 계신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할 때, 일할 때, 장사할 때, 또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빨리 회복하는 것이 징계와 심판에서 벗어나는 가장 지름길이죠. 그래서 오늘 그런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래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라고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가 고백하는 거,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오늘 우리에게 회복되기를 원한다는 것. 이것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뜻이요 또 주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하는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 눈에는 보이지 않고 또 손에는 잡히지 않는다 할지라도 세상의 어떤 실제적인 도움보다 하나님이 더 실제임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구석에 일할 때, 말할 때, 사람들을 만날 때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